쟤 물고 나갔어.
가관이다.
이리 와야 되는데?
그쪽으로 줬어야 되는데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라꼬의 12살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뭔가
잘못 좀 부족해.
아니, 잘못했어. 해피가 Y가 사라졌어.
Y가 어디 갔어?
Y를 안 붙였어. Y가 그 떼가지고 하나 위에.
따블이잖아 지금.
다시 해.
아이씨.
거기 그냥 놓으면 붙어. 그 대충 어. 다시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사랑하는 라꼬의 그거 하려 하지 마. 그거 하지 마. 나 라꼬 여기 봐봐.
아이고. 개판 됐어.
완전 뭐지?
아이고. 라꼬.
아니, 이게 12살짜리 안 돼, 안 돼. 더 이상 안 돼.
맘 놓고 먹어라. <laughs> 밥을 땡 대고. 라꼬. <laughs> 저 새끼 완전히.
야, 이건 좀 아니잖아.
저 뭐야?
케이크.
케이크 뭐야? 우와, 씨, 케이크. <laughs> 먹는 거야?
응. 저래도 돼?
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.
초코김밥. 아이씨, 김밥. 아, 당근 다 빠지고.